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수능시험을 기점으로 해서 예비 고삼인 현재 고이 학생들은 이제 수험생이 됐습니다. 이번 겨울이 어느 때보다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요. 현재 고이까지는 내신 중심으로 학습을 했다면 고삼부터는 적어도 이번 겨울부터는 수능 중심으로 학습의 방향을 바꿔야 돼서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에서는 이번 겨울에 오 주가량의 국수영 중심으로 캠프를 열 생각입니다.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는 이름이 수학의 바다니까 수학만 하는 학원인 것 같지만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는 재수생을 가르치는 재수종합학원인데요. 우리 수험생이 되는 고삼 학생들을 위해서 오 주간 캠프를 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번 겨울에 오 주 동안은 그 국영수 중에서도 수학에 초점을 맞춰서 수능 중심의 수학에 대한 여러분들의 뼈대를 주는 그런, 그런 학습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요 사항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오 주간 진행되고요. 수업은 아침에 왔다가 밤늦게 가고 월화수목 금토까지 학원에 나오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공부를 하루 종일 하고요. 수업 과목은 국어 여섯 시간, 수학 열여섯 시간, 영어 네 시간, 또 희망자에 한해서 기초 수리논술을 토요일날 세 시간 해서 총 이십육 시간 플러스 세 시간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대상 및 자격은 현재 고이 학생이면서 수학 성적을 확인해서 최소한의 학력은 되는 학생들 위주로 선발을 할 예정이고요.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에서 수업은 모두 진행하고 한반 정원이 일곱 명 내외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겨울 캠프 저도 대형 재수학원에서 많이 학생들 가르쳐 봤는데 한 반에 삼, 사십 명 이상이 되는 학생들이 일곱, 여덟 개 반 혹은 열 개 반 이상의 이런 공장식의 대형 재수학원에 가면 우리 학생이 자기 걸 전혀 못 챙겨 먹고 대규모의 인원 속에 있는 그냥 일 인으로서 지내다 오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학원에서는 일곱 명씩 많아야 세 반이나 네 반 정도의 학생을 모집하기 때문에 학생이 한 반에서 수업을 들으면 선생님이 학생의 장단점도 파악하고 또 수업 후에 학생들이 자유롭게 밤늦게까지 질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학습 효과가 어느 곳보다 더 높습니다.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의 겨울 캠프의 특징은요, 일단 수학 중심입니다. 전 과목을 다 잘하면야 좋겠죠. 근데 오 주 동안 수학의 수능적인 토대를 깔끔하게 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고, 또 수험생으로서 여러분이 마인드를 정립해야 될 시기잖아요. 선생님들이 계속 질문과 상담을 통해서 우리 고이 학생들 어린 티를 벗고 수험생으로서 딱 마인드를 갖추도록 도와줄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곱 명 내외로 세 반 또는 네 반 정도만 구성을 할 거라 선생님의 관심과 지도를 한 몸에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공부를 안 한 학생, 입학 과정에서 그런 학생은 거를 거지만 혹시나 입학을 한 후에도 학습 태도가 좋지 않거나 잘 졸거나 숙제를 안 하거나 이런 학생들은 한두 번은 교화를 하지만 안 되겠다 싶을 때에는 면학 분위기를 위해서 쫓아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샐 틈 없는 개인별 학습 관리라는 건 전체적인 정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만 한 일곱, 여덟 분 되시거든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을 크로스로 체크하고 또 이 학생은 저렇고 저 학생은 이렇고의 장단점들을 선생님이 교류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하고는 버틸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원 선생님들은 저희 학원이 재수 종합학원이다 보니까 재수 정규반에서 십오 년, 이십 년 이상 강의를 해오신 선생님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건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완벽해요. 자, 겨울 프로그램을 소개하면 국어 여섯 시간, 수학 열여섯 시간, 영어 네 시간으로 총 스물여섯 시간이 한 주간 수업 시간이고 토요일날 기초 수리 논술을 진행을 합니다. 국어에 관한 커리큘럼은 여기에 있는데요. 여러분이 화면을 정지해 놓고 읽어보시면 되겠고, 선택 과목도 언매와 화작 나눠서 진행을 하고요. 수학은 수학 원, 투가 수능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잖아요. 수학 원이 여섯 시간, 수학 투가 여섯 시간 각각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수학 원은 오 주 동안 총 삼십 시간, 수학 투도 삼십 시간 진행하고요. 확통과 미적분은 한 주에 네 시간이니까 각각 총 이십 시간 정도의 시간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수학 선택 과목의 주차별 내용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리논술 기초 강좌는 매주 토요일 날 희망하는 학생, 제가 봤을 때 너 해도 되겠어 라는 학생들이 따로 다섯 번의 기본적인 특강을 진행하고요. 영어는 매주 네 시간 정도의 시간을 할애하고 오 주 동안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 기타 알아둘 내용은요. 한 주간 예시 시간표는 월화수목금까지는 수업을 진행하고요. 토요일 날은 수리논술 강좌나 자습을 해야 되는데 의무적이고, 수업은 수학원이 여섯 시간, 수학투가 여섯 시간, 미적이나 확통 같은 수학 선택 과목이 네 시간, 이렇게 수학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국어가 두 시간씩 세 번, 영어가 두 시간이어서 시간표가 매우 깔끔하죠. 주로 오전에는 수업을 하고요. 오후에는 수학 과목의 일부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자습과 상담으로 시간이 이루어져 있고, 하원은 아홉 시 반에 진행합니다.
점심은 학원에서 케이터링 업체가 와서 정말 맛있는 점심을 여러분에게 제공, 유상으로 제공하고요. 저녁은 상황을 봐서 여러분이 개별 구매해서 먹거나 아니면 학원에서 점심과 마찬가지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주간의 겨울 캠프를 마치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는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으로서 실력이나 마인드가 확실하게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 이 이후에는 또 이월 이후에 대치수학의 바다의 수학 프로그램 또는 국어 프로그램을 여러분이 계속적으로 선택하시면 올해 수능까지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나머지 궁금하신 것들은 전화 상담 후에 학원에 방문해서 상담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